안녕하세요, 금광입니다. 오늘은 쿠키 오븐브레이크의 떼탈출 추천 조합 시스템이 오픈됐는데요. 자, 데이터 연구 완료. 닥터 아사비 쿠키가 날 한번 믿어봐. 최적의 조합을 찾아줄게. 낄낄낄. 떼탈출 에피소드 1 이후 조합 추천 시스템이 확 바뀌었습니다. 닥터 아사비 쿠키 끊임없는 연구 끝에 유저분들에게 떼탈출 최고의 조합을 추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합 추천을 기능은 탈출 레벨 8을 달성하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조합 추천은 매일 1회 무료이며 이후에는 100크리스탈의 이용 비용이 발생해요. 탈출 레벨 20 이하의 유저분들은 매일 5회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자, 탈출로 가보도록 할게요. 1, 2고 여기 스페셜 검은 설탕 해적선은 안 됩니다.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요. 제가 지금 아직 안 했는데 0점인데 여기 조합 추천이라고 해서 오늘의 무료 기회 닥터 아사비 쿠키가 있죠. 자, 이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닥터 아사비 쿠키 최고의 떼탈출 조합을 추천받아 보시겠어요? 무료 추천받기 추천 한번 남음. 이거 하기 전에 자, 일단은 위에부터 2부터 할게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닥터 아사비 쿠키가 최고의 탈출 조합을 계산하고 있어요. 어허, 추천 결과 보기 대단해요. 이미 최고의 탈출 조합으로 달리고 있었네요. 조합 추천에 사용한 비용은 돌려드릴게요. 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이미 응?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저번에 했던 조합인데 이게 닥터 와사비 쿠키가 연구한 것보다 더 좋다고 뜨네요. 똑같다고 뜨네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해두고, 자, 그럼 밑으로 다시 내려가서 입장하기 위해서 자, 여기도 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기회가 한번 돌아왔죠, 아까? 과연? 오호라. 어? 네? 아하. 오호? 네? 이것도 네. 네, 똑같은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무료로 한 번 더 돌아오고요. 네, 한 번당 한 번 하시면, 네, 탈출 한 개당 한 번 하시면은 휴식 시간이 10분 있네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네, 저는 다음에 또 요 떼탈출 오픈 시스템으로 이렇게 바뀐 걸로 추천 조합 시스템을 해서 떼탈출을 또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